강변역 앞 카페. 그곳은 한나와 제가 늘 만나는 곳입니다. 아름다운 그 아이를 처음 본 곳이기도 하죠. 오월 육일, 오늘은 한나에게 용기 내 다시 한번 고백해보려 합니다.
아마도 반짝였을 거야. 네가 태어난 그날 이유는 몰라도 뭐 그랬을 거야.
야, 너 나 좋아하냐?
어?
뭐야 그 당황은? 너 나 좋아했어?
뽀얀 얼굴에 살짝 미소 짓는 웃음이 매력적인 그 아이가 장난기 서린 얼굴로 저에게 질문을 해오자 그만 말문이 막히고 말았습니다. 짝사랑하다 들킨 것만 같이 그 아이 앞에서 마냥 부끄럽더군요. 그냥 이 타이밍에 확 고백해버릴까? 어떻게 말하지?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다가 수없이 준비해본 그 말은 입 밖으로 꺼내지도 못하고 어수룩하게 고개를 끄덕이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 그 아이의 반응이 심통치 않더군요. 아, 내가 너무 남자답지 못했나. 진짜 어떡하지, 이 상황. 아니, 그래도 우리가 함께한 시간이 얼만데. 이 상황은 어찌해야 하고, 내 몸은 왜 이렇게 굳어만 가고, 카페는 왜 이리 덥냐. 오만 가지 생각이 덮쳐오면서 저는 그야말로 멘탈 붕괴 직전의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표정 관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고백할 타이밍도 놓치고 그날은 정말 엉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는 평소처럼 태연하게 장난도 치고 말도 걸면서 헤어지기 전까지 아무 말이 없었어요. 저는 생각했죠. 아, 완전히 차였구나. 내 연애가 다 그렇지 뭐. 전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입으로 들어간지 코로 들어간지도 모른 채 얼음까지 이빨로 깡깡 씹어대다 그 아이와 헤어졌습니다.
죽이 되던 밥이 되던 오늘은 남자답게 고백해보자는 심정으로 그 아이를 강변역 카페로 다시 불러냈습니다.
일찍 왔네? 오늘은 또 왜 불렀어?
할 말 있어서. 일단 뭐 좀 마실래? 오늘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음, 팥빙수 좋아해?
어? 어, 좋아해.
그럼 팥빙수 먹을까?
그래. 뭐지? 밥도 따로, 커피도 따로, 디저트도 따로따로. 늘 따로 국밥인 그 아이가 오늘은 팥빙수를 같이 먹자고 제안해왔습니다. 이거 뭐지? 오늘은 고백 성공 각인가? 한나야, 전에 대답 잘 못한 것 같은데 나 너 많이 좋아하거든. 너만 괜찮으면 우리 사귈래? 그 아이 말없이 팥빙수 그릇만 쳐다보고 있는 걸 보니 아무래도 제가 성급했나 봐요. 팥빙수의 검붉은 색깔이 저의 암담한 미래처럼 보이기 시작하더군요. 그냥 냅다 뛰쳐나갈까? 화장실에도 가서 울고 올까? 잠시 고민하고 있는 찰나였습니다.
팔 줘봐.
어? 왜?
빨리.
이 아이 박력 있는 여자더군요. 자신이 차고 있던 팔찌와 똑같은 팔찌를 저에게 채워줬습니다. 자신이 많이 아낀다던 팔찌를 금세 커플 팔찌로 만들어버리는 센스 터지는 여자. 이렇게 예쁘고 사랑스러운 여자가 또 어디 있을까요?
이게 내 대답이야.
아마도 반짝였을
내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는 이 사람, 정말 사랑할 수밖에 없지 않나요?
태어난
저는 오늘도 사랑스러운 여자친구와 연애하러 갑니다.
이유는
모두들 행복한 연애하시길 바라며 강변역 카페 이야기를 마칠게요. 안녕.
그래서 반짝였을 거야.
너를 처음 만난 날도 이유는 몰라도 그날 이후로 난 너를 좋아하니까. 오,
예, 한번 끊고 할게요.
이상하지만 오,
예, 다시.
너를 좋아하니까.
아, 사장님. 다시 할게요.
아마도 반짝였을 거야. 네가 태어난 그날. 이유는 몰라도.